네, 안녕하세요.
선행은 얼마나 하셨나요?
어, 저는 중학교 때 국어는 시험 공부밖에 안 하고 책도 많이 안 읽고 고등학교에 들어온 것 같아요. 어, 만약 선행을 할 시간이 있으면 저는 문학 위주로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학원과 독학 중 어떤 것이 좋을까요?
어, 일단 저는 국어학원을 한 번도 다닌 적이 없거든요. 어, 그렇지만 공부를 어떤 식으로 해야 할지 잘 모르겠거나 공부를 많이 안 하고 있다면 무조건 학원 다니는 게 좋습니다. 학원에서 공부 시간을 확보해주고 어, 잘 이끌어주니까요. 어, 하지만 학원은 절대 백 퍼센트 효율을 낼 수가 없습니다. 학원쌤이 학교 수업을 직접 듣는 게 아니기 때문에 완벽한 맞춤형 대비를 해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조금은 필요 없는 부분을 공부하는데 시간을 쓰게 될 수도 있습니다. 공부하는 법을 어느 정도 터득하고 감이 잡히면 혼자 사는 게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.
수행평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
국어 과목 특성상 수행평가에서 실수를 한다던가 이런 일은 절대 없고 보통 열심히 쓰기만 하면 백 점이기 때문에 너무 부담 갖지 말고 준비 잘하고 성실히 하면 될 것 같습니다.
내신 준비는 어떻게 하셨나요?
어, 저는 사실 일 학기 때 삼 등급이었는데 이 학기 때는 일 등급을 받았거든요. 어, 왜 점수가 올랐을까 비교해보니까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공부 시간이긴 해요. 어, 많이 할수록 성적은 당연히 좋아집니다. 어, 하지만 막연하게 공부 시간만 늘릴 순 없으니까요. 일단 당연히 수업 시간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. 어, 수업 내용이 그대로 시험에 나오니까요. 어, 저는 작년 이 학기 때도 사실 수업 때 자꾸 졸고 그랬는데 어, 그걸 메꾸기 위해서 더 공부하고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됐습니다. 국어는 다른 어떤 과목보다 수업 시간이 중요한 과목이다 보니까 절대 졸지 않고 버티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어, 저는 문제집을 많이 풀지 않았고요. 시험 기간 내내 자습서 하나만 봤습니다. 수업한 내용이 거의 자습서에 있겠지만 뭐 자습서에 없는 내용이 있다면 다 적어놓고 자습서를 정독하세요. 어, 처음 볼 때도 엄청 열심히 최대한 집중해서 정말 에너지를 쏟아부어서 정독해야 됩니다. 어, 당장 내일이 시험인 것처럼 진짜 벼락치기 하듯이 정독해야 됩니다. 이게 정말 하기 싫고 힘들어요. 하지만 저는 이 정독이 가장 중요한 공부고 저는 국어 공부 시간 중에 팔십 퍼센트는 정독만 한 것 같습니다.
어, 문법 같은 경우는 국어 교과서는 본문으로 나와서 줄글로 써져 있지만 이 줄글을 막연하게 계속 정독하는 게 꼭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. 어, 문법은 따로 정리하는 게 꼭 필요해요. 어, 교과서에는 조금은 헷갈리게 나와 있습니다. 애매한 내용들도 꽤 많고요. 어, 저는 그 애매한 것들을 하나하나 선생님께 물어보고 모든 내용을 완벽하게 이해한 뒤 에이포 용지에 정리해서 계속 정독했습니다. 어, 저는 국어가 절대 암기 과목이 아니라고 생각해요. 암기할 것은 진짜 극히 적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끝까지 안 외우다가 시험 전날 저녁에 꼭 필요한 것만 외웠습니다. 이게 시험 기간 동안 공부를 계속해서 이걸 완전히 내 걸로 만들면 어, 대충 서술형에 뭐가 나올지 뭐가 안 나올지 감이 잡힙니다. 어, 그거를 에이포 용지에 정리하니까 한 이십 개 정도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것만 외웠습니다. 어, 이렇게 자기 나름대로 추려서 꼭 필요한 것들만 막판에 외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시험 칠 때 팁이 있나요?
국어 시험지를 보면 크게 수업 내용으로 풀 수 있는 문제와 수업 때 배우지 않은 흔히 말해 외부 지문 문제가 있습니다. 이 외부 지문 문제를 많이들 두려워하시는데 사실 그럴 필요 없어요. 어, 부흥고에 나오는, 부흥고에 나오는 외부 지문 문제는 거의 구십 퍼센트가 교과서 본문과 비교하는 시 문제거든요. 이게 엄청 어렵게 안 나오고 모의고사 시 문제보다 쉬워요. 왜냐하면 어, 본문을 공부했으면 이미 반쪽은 다 알고 들어가는 거잖아요. 어, 그래서 저는 만약 내신만 생각한다면 이 시의 표현상 특징만 공부하면 된다고 생각해요. 이것과 교과서 본문만 잘 공부하면 저는 못 풀 문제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
마지막으로 후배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나요?
어, 제가 계속 공부 얘기만 해왔지만 사실 학교에는 공부보다 더 중요한 게 더 많고요. 재밌는 것도 진짜 많습니다. 어, 저는 스트레스를 막 미친 듯이 받으면서 공부하는 걸 그닥 좋아하진 않아요. 어, 쉬는 시간엔 친구들이랑 좀 놀고 학교 내 활동도 많이 참여해보고 독서실에서 공부하다가 뭐 지치면 노래방도 한 번씩 가주고 이렇게 즐겁게 공부하세요. 이게 제가 꾸준히 공부할 수 있었던 비결이 아닐까 저는 생각합니다. 어, 공부할 때는 정말 열심히 공부에 집중하고 놀 땐 공부는 잠시 잊어두고 즐겁게 노세요. 딱 시험 전날에만, 시험 전날에만 놀지 말고 빡세게 공부하세요. 그러면 정말 즐겁고도 좋은 결과를 얻게 될 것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화이팅!